안녕하세요. 풍성한 복음 거듭남에 대해서 교통하겠습니다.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생명의 방면에서 처음으로 체험하는 것이 거듭남입니다. 이것은 우리의 현재의 생활과 또 장래의 우리의 운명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. 먼저 필요성을 보겠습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칠 절에 여러분은 반드시 다시 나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다시 날 필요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육체로 난 것은 육체이고 육체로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람은 육체에 속했습니다. 요한복음 삼 장을 보게 되면 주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있습니다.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관원이고 이스라엘의 선생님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육체로 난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은 타락한 사람이요, 그 안에 죄와 죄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유죄 판결하셨고 결국은 영원한 멸망 가운데로 떨어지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육체로 난 사람은 반드시 다시 한번 태어나야 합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누구든지 물과 그 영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는 거듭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거듭날 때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가 있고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육체에 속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. 거듭남의 의미를 보면요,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한번 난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 단어의 의미죠. 그리고 이 다시라는 의미는 위에서라는 같은 말입니다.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위로부터 하늘에 속한 생명을 갖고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거듭남이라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. 육체로 나는 것이 아니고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.
또한 이 거듭나는 것은 그 영으로 나는 것입니다. 이 그 영은 성령입니다. 대문자 스피릿이 소문자 스피릿, 사람의 영을 거듭나게 하는 것이 이 거듭남의 의미입니다. 그래서 거듭남의 의미는 다시 한번 나는 것이고, 위에서 나는 것이고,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고, 그 영이 우리의 영을 낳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거듭남의 수단을 보게 되면요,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거듭남의 수단은 뭐냐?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. 두 번째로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그분께서 성령이 오시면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자백하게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일하심입니다. 성령의 일하심으로 우리가 거듭나게 됩니다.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곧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게 되면 그러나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, 영접하십시오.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, 오 주 예수님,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을 믿으십시오. 영접하십시오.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위를 주셨습니다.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입니다. 이 거듭남의 수단은 믿음입니다. 그래서 거듭남의 수단은 그리스도의 부활이요, 성령의 일하심이요, 하나님의 말씀이요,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. 거듭남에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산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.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게 됩니다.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하나님의 집의 가족의 구성원이 됩니다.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 왕국 시민이 됩니다. 아버지, 아들, 성령이 내주하게 됩니다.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첫 열매가 되게 됩니다. 새 사람인 교회의 일부가 되게 됩니다. 그리스도의 형제들이 되게 됩니다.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되게 됩니다. 하늘의 시민이 되게 됩니다. 이러한 놀라운 거듭남의 결과가 있음을 찬양합니다. 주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서 이 놀라운 결과를 가지기 바랍니다.